빨주노초 파남보 다양한 세계 오 학년 일 반. 오늘도 성장을 하려는 친구들이 바른 자세로 앉아 선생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국어 새로운 단어를 공부하겠습니다. 단원 제목 다 함께 힘차게 읽어볼까요? 우리말 지킴이. 잘 읽어주었습니다. 오늘 수업에 앞서 선생님이 준비해온 사진 자료를 한번 보세요. 이 맨 뒤에 앉은 지수, 화면이 잘 보이나요? 여러분, 이 사진을 보고 어, 선생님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네, 공감을 잘하는 지민이. 선생님이 방탄의 방방톤이 무엇인지 몰랐을 것 같다고요? 선생님이 지민이 의견에 공감의 하트를 보냅니다. 선생님은 어제 이 메시지를 받고, 문자 메시지를 받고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 또 손을 들고 있는 알엠. 선생님이 졸귀 찐 행복이 무엇인지 몰라서 당황했을 것 같다고요? 잘 말해주었습니다. 또 보충 의견 진. 선생님이 이 새로운 말을 배워야 하는지 고민을 했을 것 같다고요? 잘 말해주었습니다. 선생님이 이 메시지를 받고 어제 이거 올바른 우리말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고민을 잠시 했었어요. 오늘 무슨 공부를 했으면 좋겠나요? 그리고 어떤 학습 활동을 하고 싶나요? 바른 자세로 손을 들어준 나나. 우리말이 올바르게 사용되지 않은 사례를 알아보자고요. 보충 의견 원희. 올바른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 사용을 연습해보고 다짐해보자고 잘 말해주었어요. 선생님이 여러분의 의견을 모아 학습 문제와 학습 활동 준비해보았습니다. 다 함께 힘차게 읽어볼까요? 학습 문제입니다. 우리말이 훼손된 사례를 살펴보고 올바른 우리말 사용을 다짐하자. 첫 번째 활동입니다. 우리말이 훼손된 사례를 살펴보기. 이것은 짝 활동입니다. 두 번째 활동, 올바른 우리말 사용을 다짐하기. 모든 활동입니다. 오늘 수업을 하는 동안 선생님이 교사의 돋보기를 쓰고 여러분이 협력하는지 그리고 활동에 열심히 참여하는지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힘차게 첫 번째 활동 출발! 첫 번째 활동은 우리말이 훼손된 사례를 살펴보는 활동입니다. 짝 활동입니다. 자, 지금부터 교과서 이백칠십사 쪽 그리고 이백칠십칠 쪽을 펼쳐주세요.
선생님이 활동 안내하겠습니다. 일. 우리말을 바르게 사용해야 할 부분에 빨간 색연필로 동그라미를 해주세요. 이. 우리말을 바르게 사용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이유, 내 생각을 적어주세요. 이때 한 명씩 의견 하나를 한 줄로 적어주면 되겠죠? 삼. 여러분이 지금까지 일상생활을 하면서 우리말을 바르게 사용하지 않았던 경우, 혹은 여러분이 이 모습을 과-, 어, 이 모습을 경, 그 보았던 사례를 한 가지 이상 성장 공책에 적어주세요. 자, 활동을 시작해주세요. 지호야, 지호는 지금 우리말을 바르게 사용하지 않은 사례를 바라보는데 이 단어가 이해가 안 되는군요. 짝꿍 민지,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민지가 잘 말해주었습니다. 선생님이 지호에게 지난번에 선물해 주었던 국어 사전을 한번 펼쳐서 뜻을 찾아볼까요? 민지와 협력하여 열심히 참여하는 지호, 선생님이 칭찬합니다. 모든, 모든 친구들이 초록 깃발을 들고 있네요. 활동을 마무리해주세요. 자, 짝과 토의한 내용을 발표해볼 친구 있을까요? 유리와 유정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친구들의 발표를 들으면서는 친구사랑 학습지에 궁금한 점이나 내 의견과 차이점을 한 가지 적어보도록 합시다. 다 문장으로 적기 힘들면 단어 하나로 표현해도 좋습니다. 유리와 유정이의 발표를 듣고 여러분이 질문하고 싶은 점이 있나요? 미소. 국어 파괴자가 많아질까봐 걱정이 된다고요? 그리고 멋지나 옷이 왜 우리말이 아닌지 물어보네요. 자, 유리와 유정이, 미소에게 답변해 줄까요? 멋지나 옷은 지금 보다시피 맞춤법이 틀렸기 때문에 우리말이 아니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미소, 어떻게 생각하나요? 미소가 우리말이 훼손된 사례를 너무 많이 보았기 때문에 이게 우리말인지 우리말이 훼손된 사례인지 판단하기 어려웠다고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 미소가 우리말을 올바르게 쓰는 모습을 갖추겠다고 말해주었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친구들의 짝토의 내용을 들어보았습니다. 그럼 선생님과 함께 두 번째 활동으로 활동이 출발! 두 번째 활동입니다. 올바른 우리, 우리말 사용을 다짐해 보겠습니다. 모둠 활동이에요. 네 명씩 여섯 모둠으로 만들어주세요.
자, 선생님이 활동 안내 해주겠습니다. 일. 올바른, 올바르지 않은 우리말을 올바른 표현으로 고쳐보기. 이. 올바른 우리말 사용에 대한 다짐을 한 가지 제시하기. 이때 한 명당 한 가지 다짐을 말하면 돼, 말하면 됩니다. 활동 일과 마찬가지로 교과서 이백칠십사 쪽부터 이백칠십칠 쪽에 활동하면 됩니다. 자, 우리 모둠 활동 시작하기 전에 다 함께 열심히 참여하자고 모든 구호 외쳐볼까요? 빨주노초 파남보 다양한 성장을 존중! 자, 그럼 활동을 시작해주세요. 모든 모둠이 초록불을 들고 있네요. 활동을 마무리해주세요. 이번에는 바른 자세로 앉아있는 배려 모둠부터 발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모둠의 발표를 들으면서 친구사랑 학습지에 궁금한 점이나 내 의견과 차이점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짧게 한 줄로 적어봅시다. 자, 지금 배려 모둠의 발표를 듣고 여러분이 알게 된 점이나 질문하고 싶은 점이 있나요? 바른 자세로 손을 들어주고 있는 대건이. 북적북적을 북적북적 영어로 표현된 북, 점, 북, 점을 북적북적 서점으로 배려 모둠이 잘 나타내 주었고, 그뿐만 아니라 외국어를 우리나라 말로 잘 번역해 주었다고 배려 모둠을 칭찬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모둠의 발표를 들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오 학년 이 반은 우리말이 훼손된 사례를 살펴보고 올바른 우리말 사용을 다짐해 보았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정리활동으로 출발해봅니다. 정리활동의 문 활짝! 지금까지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을 한 단어씩 짧게 전체 발표 돌아가면서 합 해봅시다. 여러분이 다양한 의견을 내주었어요. 가장 많이 나왔던 의견은 올바른 우리말을 사용합시다. 그리고 우리말이 훼손되어 있으면 고칩시다. 였습니다. 그럼 오늘 학습 활동에 여러분이 열심히 참여하였는지 자기평가를 해볼까요? 엄지, 엄지척. 이십사 명의 어린이들이 모두 엄지를 들고 있군요. 선생님이 교사의 돋보기로 여러분을 보니 오늘 모든 친구들이 열심히 학습에 참여하고 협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선생님이 얼마나 뿌듯한지 모르, 모르, 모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반의 협력숲에 협력나무 한 그루를 심어주도록 할게요.
우리 반 잘 했기 때문에 스스로 평가, 스스로 칭찬해 볼까요? 잘했어! 다음 시간에는 올바른 우리말 사용을 홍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